효자손 피기! 뚝배기 가기!
아씨 눈뽕. 어?
안녕하세요.
좀비다.
아빠, 좀비가 뭐야? 아, 아빠?
아들,
너도 좀비가 되라.
후르베. 유라 유라.
안녕하세요.
오랜 시간 후. 할머니, 저희 왔어요. 응, 똥강아지 왔는겨? 응? 뭐야 시방? 효자손 피기! 뚝배기 가르기! 어딜 애미한테 덤벼?
치료제 나왔다는디요?
외용아, 와서 밥 먹으라.
왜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아직 안 했는데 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방금 눌렀어요.
추천 영상은
보러 갈게요.